아, 왜사일이 나오지? 나 어디 가지? 음. 오모가 너뭐할 거야? 나? 나탑 가볼까? 아니? 나 빨리 뭐할 거야? 포토 해야지 뭐. 나 모르가나 한번더 잡아 보 봐도 돼? 어 하고 싶어 해. 공략함! 어나 스캇. 상이 나갔어. 아 그럴 수 돌아 있지. 돌아와서 돌아와서. 됐다. 어? 어 뭐야! 야구야구 싸워! 어? 키키 잡아! <laughs> 미친놈. 나도 갔다 얘들아 어라? 어차피 트타라서 라인이 밀릴 테니까 기다리자 맞아 맞아 우몽아 그거 쓰면 안돼 그럼 우리가 밀려 음... <laughs> 아 맞아 나나 나 가고 있어 나 가고 있어 어? 어? 난줄알았나아 어이구 미안 킬을 못 썼다 음. 괜찮아 괜찮아 아군 어. 당했어. 야 바텀이 올라왔어야 되는데 <laughs> 오몽이가 거기 새끼. 바텀에서 열심히 있더라고. 어, 뭐야. 어, 뭐야 이 새끼! <laughs> 아니 그러니까 내가 그래서 있어. 올라왔어야 됐다는 건데 <laughs> 오몽아. <오모가, 웃음> 그렇구나. 그래서 올라오라는 한 건데. 오 어. <laughs> 어. 왔다 그냥 빼자. 아니야 아니야 빼빼 빼는 뭐, 게 맞다. 뭐, 아. 빼야 돼봐 아. 빼자 빼자. 이따 얘는 잡고 가자. 얘만 잡고 가자. 어그둘다 잡을 수 있는데? 다어 얘들아 얘들아 바텀, 바텀 얘들아 따라가 줘야지 라비 스크라비았어 저. 어쩔 수 없다 생각해 <laughs> 어느 부분에서 어쩔 수 없다 생각해? <laughs> 음 알겠어 내가 오, 잘 오. 몰랐네 <laughs> 나랑 생각이 맞아서 다행이다 웃냐 나왔어 또 먹어 음 너무 먹어 음 뭐야, 뭐야, 뭐야. 아야 오빠 간다 얘들아. 네 오빠 간다. 아 오빠자. 다다다다다. 어 뭐? 아 뭐? 맞게. 와이스. 귀여. 드다 드다. 뭐뭐 뭐. 귀여. 드다 드다 드다. 귀여워. 귀여워 드다 드다 귀여워. 드다 귀여워. 드다 귀여워. 야개 무서워. 야 기다려봐. 이소디 출발. 주로 람보스 부릉부릉 시간 출발자 어. 람보스 빠! 어. 뭐나 꽃담맞아, 튀어 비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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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야. 아까 사피갔세요어다 차라리 욕을 해, 지금. 그러니까 지금 차라리 욕을 해. 사피 같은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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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이집 가자. 참 미로야, 집. 뭘 집이 안 놀아? 어, 가자. <laughs> 가자, 가자, 많아, 가자, 가자. 어, 어, 안돼. <laughs> 어, 야, 괜찮아. 이리와, 싸워봐. 남아. 나, 간다. 나, 나 간다. 넘데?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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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, 나. 안 돼. 우리, 갔어. 어. 우, 우리, 잠깐, 뭐, 이거. 싸우면 어떡해. 안 돼. 아니, 이거, 궁선을 어떻게 이렇게 갈수 있는 거라냐, 씨발. 야, 네? 밀고. 이렇게. <laughs> 어 오, 오케이. 아니 직접 가자. 돈이 있었는데. <laughs> 아니 씨야 이거 밀고 가면 된다니까 나 타워 맞으면서? 어, 어 오케이 무슨 일인지 알겠어 진호 진호야. 하지 마. 하지 마. 야 이거 바론샷 잡아. 바론샷 잡아. 진호 진호 지금 3만 원못 받을까 봐 하자, 하자. 예민해진 거라는데 이거 맞아? 야 <laughs> 아, 뭐야 이거? 새끼 뭐야? 어? 뭐지 이거? 어이그 양보지게 먹네. 아야보지요 원래 아 케이틀리는 아 이게 맞아. <laughs> 죽여 그냥 도발이야. 짜. 이렇게 CC가 많아서 어떡하냐. 아, CC 많아다. 니다 어, 차다. 어, 차다. 잡자, 잡자. 네, 나이스 야, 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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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집. 집은 내 소관이 아닙니다. 저 집은 제 소관이 아닙니다. 오케이. 선명 가는 거. 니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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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이 가야 돼, 이이 가야 돼. 그 막, 이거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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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 아, 이거, 이거, 내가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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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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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거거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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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야. 이거 밀어 밀어 우리 음, 됐다 아. 우리 친구들에게 만 원씩 사주시고 얼른 3만 원내보세요 고맙다 진호 진오, 진호야 아 재밌다 2 연승 완료 아, 아. 나이스 아. 나이스 <laughs>